이천이십 년 유월 칠일 성광 소식입니다. 공감 소비 나눔 운동을 위한 특별 헌금을 합니다. 동참을 원하시는 분은 좌석에 비치된 특별헌금 봉투를 사용해 헌금하시거나 온라인 헌금 시 성명 뒤에 구제라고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 예배당 예배 지침입니다. 주일 예배 시 교회 주변 주차가 가능합니다. 단 코로나십구 상황이 완화될 때까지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애인과 몸이 불편한 지체들을 위해서 교회와 가까운 주차 공간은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입장 시 안내에 따라 발열 체크, 손소독 등 방역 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오셨거나 등록 교인이 아닌 분은 방문자 명부에 성명과 연락처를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증상이 있는 경우 가정에서 인터넷 실시간 영상 예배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고 표시된 좌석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에는 뒷줄부터 거리를 유지하여 질서 있게 퇴장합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유튜브 생방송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은 온라인으로 헌금이 가능합니다. 헌금 시 헌금자명, 동명이인일 경우 구분 알파벳, 그리고 헌금 종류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일, 이, 삼, 사 부 예배는 예배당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오늘부터 모든 교육부서는 예배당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합니다. 일 층 예배실 공사 관계로 이번 주 새벽 기도회와 수요 이 부 예배는 오 층 예배실에서 드립니다. 주중 소그룹 모임 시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유월 십이일 밤 아홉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권사회의 특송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 정장 기간이 오늘부터 구월 육일까지 석 달간 있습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유월의 추천 도서는 송규런 목사의 죽음이 배꼽을 잡답니다. 입원하신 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 층 행복한 카페는 생활 속 거리두기 관계로 테이크아웃만 가능합니다. 선교사 동정입니다. 오늘 주일 식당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